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낮에는 뜨거운 햇살이, 밤에는 쌀쌀한 바람이 불며 일교차가 큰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외출 시에는 날씨를 잘 확인하여 옷차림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생활에 불편함이 없으시길 바라며 한국기술교육대학교 교양방송국 KCBS 오월 넷째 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대면 수업으로 변경된 학사 제도들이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 안효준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면 수업이 진행됨에 따라 새롭게 학사 제도들이 변경되었습니다. 우선 기존 전부 지원의 범위가 이 학년 이하 수료 학점 이수자에서 삼 학년 이하 수료 학점 이수자까지 확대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편입 학생과 계약학과 학생에게는 해당되지 않으므로 자세한 사항은 전부 신청기간인 십일월의 공지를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지난 이 년간 비대면으로 진행되며 완화되었던 일반 강좌의 성적 등급 비율이 이번 학기부터 일반 교과 기준 A 학점은 삼십오 퍼센트, A와 B 학점은 칠십 퍼센트 이내로 선정되었습니다. 특수 강좌의 경우에는 A 학점이 삼십오 퍼센트, 그 외 학점은 절대평가로 산출되며 졸업설계의 경우 A 플러스 학점이 사십 퍼센트, 에이 제로까지의 학점은 팔십 퍼센트 이내로 적용됩니다. 새롭게 신설된 고용학사 과정의 경우에는 경영학사 과정과 같은 수준의 학점을 이수해야 하고 기존의 공학학사와 경영학사의 학년별 수료학점 및 수강신청 상한학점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완화됨에 따라 교내 학사제도에 변경사항이 생기고 있습니다. 학우 여러분께서는 공지사항을 잘 확인하여 변경된 제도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KCBS 뉴스 안효준입니다.
한국기술교육대학교에서 모교 방문 멘토링 활동을 진행할 참가자를 모집했습니다. 자세한 사항 방선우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입학 홍보팀에서 지난 오월 이십이일까지 모교 방문 멘토링 활동 참가자를 모집했습니다. 모교 방문 멘토링 활동은 학교를 홍보하고 입시 전형 제도를 소개하는 것으로 출신 고등학교별로 일 인에서 삼 인 규모의 학생들이 팀을 구성하여 활동합니다. 활동 방식에는 모교를 방문하는 대면 활동과 멘토링을 진행하는 비대면 활동이 있으며 모교 방문과 멘토링 활동을 병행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활동 참여는 재학생뿐만 아니라 휴학생과 졸업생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만약 동일 학교에 다수의 팀 또는 개인이 지원할 경우 팀 단위로 지원한 학생들을 우선하여 선발합니다. 활동을 진행하면 팀별 회의비, 교통비 등에 사용될 활동 지원비가 지급되고 이 학기에 적용되는 사회봉사학점제 여덟 시간이 인정됩니다. 학우 여러분의 모교 방문 멘토링 활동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어 수험생에게 생생한 대학생활 정보가 제공되고 다음에 있을 수시기간에 우수한 학생들이 본교에 발돋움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KCBS 뉴스 방선우입니다.
디지털 성범죄 예방 오프라인 특강 소식입니다. 자세한 사항 강희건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학생들의 성인지 감수성 향상을 위한 디지털 성범죄 예방 특강이 오월 십팔일 수요일 학생통합지원센터 삼 층 세미나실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의 전문 강사를 초청하여 진행된 이번 특강은 학생을 대상으로 성폭력과 가정폭력 예방교육을 진행하여 재학생 인권 및 성인지 감수성 향상에 기여했습니다. 또한 디지털 성폭력, 스토킹, 이 차 피해 등에 대한 법률적 이해도 다루었습니다. 사전 신청 없이 재학생이라면 누구든 들을 수 있었으며 특강 이후 만족도 조사를 통해 출석 여부를 확인하여 마일리지 점수를 지급했습니다. 안전하고 성평등한 캠퍼스 문화를 위해 디지털 성범죄 예방에 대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KCBS 뉴스 강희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번 학기도 어느덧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 년 만에 비대면에서 대면 수업으로 전환됨에 따라 여느 때보다 애로사항이 많은 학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기간이지만 학우 여러분들 모두 목표한 바를 이루시기 위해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며 한국기술교육대학교 교양방송국 케이씨비에스는 다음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한국기술교육대학교 교양방송국 KCBS 오월 넷째 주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앵커 김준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